허망함이라는 단어를 영상으로 만든 결과물, 서부전선 이상 없다. 우리에게는 조금 낯선 전쟁인 일 차 세계대전 영화입니다. 이름은 자주 들었지만 당시 한반도는 일제강점기였기에 우리는 일제 탄압을 주로 배우던 시기로 사라예보 사건 정도만 아는 역사입니다. 모든 계층이 참전한 국민전쟁이라는 별명이 있는 최초의 총력전이자 세계대전으로 천구백십사 년부터 천구백십팔 년까지 사 년 동안 벌어진 전쟁에서 약 천만 명가량이 전사한 끔찍한 전쟁이죠. 이 영화 서부전선 이상 없다는 실제로 전쟁에 참전했던 에리히 마리아 레마르크가 살아 돌아온 후 십 년이 지나 출간한 생생한 반전 소설을 원작으로 합니다. 천구백삼십 년, 천구백칠십구 년에 이어 이천이십이 년 세 번째로 영화화되었죠. 영화가 시작되면 이미 전쟁이 한참인 서부전선의 참호가 등장합니다. 하인리히라는 겁에 잔뜩 질린 청년이 참호 속에서 떨고 있는데 상관으로 보이는 남자가 그를 총알이 빗발치는 적진으로 내몰죠. 사람이 생존할 수 없다고 해서 무인지대라고 불리는 이 공간은 양측의 참호 사이의 공간입니다. 지금 우리가 보면 정신 나간 행동처럼 보이겠지만 일 차 대전 이전에 기관총이 없던 시절에는 병력을 쏟아부으면 총격을 뚫고 참호를 점령하는 게 가능했죠. 기관총과 참호가 조합된 대규모 전투는 처음이었고 새로 개발된 철조망과 지뢰 위에서 군인들은 무의미한 돌격을 하며 기관총 앞에서 죽어갔습니다. 결국 하인리히는 주변의 전우들처럼 허무한 죽음을 맞이하고 관객은 주인공인 줄 알고 보던 인물의 전사를 오프닝부터 경험하며 무거운 마음과 함께 영화를 시작하죠. 이로써 영화의 주제는 시작부터 확연히 느껴집니다. 허망한 전쟁을 반대하는 것인데요. 그럼 이 작품이 일 차 대전을 어떻게 보여주면서 전쟁을 반대하는지 하나하나 알아봅시다.